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
안녕하십니까. 2021년 6월 17일 목요일 시사이슈 출발합니다. 이준석 현상, 또 이준석 돌풍, 또 이준석 신드롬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정치권의 가장 큰 파격 이슈 뉴스로 등장하고 있어서 시사 이슈에서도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다루려고 합니다. 청년 이준석, 과연 이제 정치인 이준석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옳겠습니다. 헌정사상이라고 합니다. 원내 교섭단체의 유일 무이 30대 당수로 선출되면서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좀 다소 호들갑일 정도입니다. 그래서 출퇴근한 그 자전거 따릉이 모습부터 또 캐주얼 복장, 또 백신 주사, 또 유명한 사람이 겪는다는 또 페라가모 신발까지 등장을 해서 야당 법석인 듯한 모습입니다. 이준석 신드롬과 관련하여 사단법인 더좋은정책연구원 김범태 박사님과 얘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박사님. 네. 대통령, 국회의장 전부 다 칭찬 인사에 합류했습니다. 박사님께도 칭찬해 주시겠습니까?
뭐 칭찬이라기보다는 덕담이죠.
덕담.
예.
예, 덕담. 예.
뭐 어떻든 뭐 정치, 사회, 문화 모든 현상들이 변화해야만이 발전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변화의 단초를 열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나이 든 어른들이 덕담을 건넨 거고, 실질적으로 그 덕담의 이면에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게 숨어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떻든 뭐 좋은 현상이라고 보겠습니다.
이제 그건 논평을 해주셨고, 선배님, 개인적으로 덕담 한번 해주시죠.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이준석 그 현상, 그때 당시는 현상까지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떻든 이제는 이제 현상으로 등장했다라고 보고요.
네. 예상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적어도 이러한 현상을 좀 내공을 채워서 그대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다. 이것이 어느 순간 머물러 버리면 그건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칭찬이시네요, 이건. 예, 덕담, 칭찬. 내공을 채워서 청년 이준석이 이 바람 그대로 자신의 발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치사에 획을 긋는 그런 일대기를 마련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덕담을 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좋은 덕담이고요. 특별히 30대 당수가 헌정사상 유일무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사실 또 겪지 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 않습니까? 특별히 계파 정치, 국민의힘 이제 당대표 선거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그런 우위를 점했는데요. 보통 당대표 하면 계파 정치, 줄서기, 또 의원의 다선, 이런 화려한 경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여의도의 그 정치 문법들이 이제 완전히 파괴가 됐지 않습니까? 이준석 신임 당대표에 의해서. 자, 변화의 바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파괴력 예상하셨습니까? 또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이미 그런 얘기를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예.
이런 정도 압도적으로 당선될 것이라는 생각 못, 어쨌든 당선될 것이라고는 봤고, 왜 그 변화의 흐름을, 그 도도한 그 변화의 흐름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은.
예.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4.7 재보궐선거에서 나타난 것처럼 이미 그때 대세가 형성되었습니다.
예.
이것은 뭐 국민의힘이 잘나서가 아니고 이제 선거라고 하는 거, 정치라고 하는 건 상대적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미 4.7 재보궐선거에서 역동적인 바람을 몰고 온 것이 2030 세대였습니다.
예.
그리고 적어도 이준석 그 대표가 내걸었던 일정한 화두들이 변화를 일으키는 동력이 됐지요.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정치문법을 깼는데, 이준석은 그 대표 경선을 하면서 산무 정치를 했어요.
상무.
뭐 돈 없이, 차 없이, 사무실 없이 3천만 원으로 당대표를 먹어버렸습니다.
예. 예. <laughs> 먹었습니까?
예, 그런데 이것은 우리 정치사에 당대표 경선에 3천만 원으로 당대표가 된 것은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네.
그런 점에서 이준석 당대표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이런 그 방향성과 관련해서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 이어갈 것이냐, 이것이 앞으로 한국 정치의
숙제이기도 하죠. 예.
그 획기적인 변화의 조짐으로 그리고 변화의 바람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 자, 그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2030이 변화의 세대에 이제 초심이 됐고 이제 단초가 제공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몰라서 질문하는 겁니다. 그럼 2030을 넘은다면 3040이 있겠고 4050이 있겠는데 이분들에게도 유권자들에게도 어느 정도 바람이 움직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죠.
네.
결국은 이제 그 샘물이 솟을 때 어떻게 됩니까? 샘물이 솟으면 점진적으로 그 구정물은 도태돼서 흘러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고정물이 나가버려.
예, 예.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의 586, 이 친구들이 386일 때 아주 획기적인 어떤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거든요.
그랬죠.
그것이 지금 살짝 기득권층화 돼버렸고, 지금 2030 세대는 그때 당시에 386이 역동적으로 활동했던 그것 못지않게 지금 예를 들면
네. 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세 번째 질문인데요. 도대체 이제 무엇이 과연 이준석 현상, 이 신드롬을 낳게 했는가? 그 이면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 않습니까? 뭐 이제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4.7 재보선에서부터 이미 그 변화의 조짐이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어떻게 본다라면 정치인 이준석이 급격하게 나타난 게 아니라 박근혜 키드로부터 출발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좋은 점을 부각한 데를 보면은 청년 이준석이 세 번이나 이렇게 낙선을 하면서 보통의 청년이라고 하면은 좀 포기하고 떨어질 만한데 계속해서 인내심을 보여가지고 여기까지 온 내공과 함께 본인의 화려한 입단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박사님 보시기에 몇 가지 요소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주시죠.
가장 가깝게는 조국 현상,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로부터 이어졌다라고 보고요.
예, 예,
좀 멀리 보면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기회균등 과정의 공정 결과의 정의를 외쳤습니다.
예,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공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공정의 가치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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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회균등이라든가 과정의 공정의 결과 정의, 이것이 한꺼번에 무너져 버리니까 2030 세대들에 대해서는 기회도 없어지고 어떻게 결과를 창출해낼 것도 없어져 버리고 이런 현상이 빚어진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통체적으로 집권 여당에 대한 반발 심리가 이렇게 한꺼번에 이준석을 통해서 분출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권여당에 대한 반발 심리가 특별히 청년들의 분노가 같은 청년인 이준석에게로 바람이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럼 그의 뭐 2등, 3등 이렇게 났던 이제 순위로 국민의힘 뭐 힘 대표에서 2등, 3등 났던 그분들은 보수로 치부해버리는 것이죠.
예.
기득권 세력 청년들이.
이제 그렇죠. 예를 들면 이제 뭐 주호영 전 원내대표나 그 뭐 나경원 전 원내대표 같은 경우 사실상 보수 중에서도 좀 한쪽은 좀 극보수고 어떤 한 분은 좀 뭐 합리적 보수라고도 칭할 수가 있는데, 그분들은 사실상 어떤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특정한 그 뭐랄까 그 지지층을 중심으로 해서 정치를 해온 사람들이란 말이죠.
예, 예. 보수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준석 같은 경우는 특정 지역이나 특정 어떤 계파를 넘어선 대구에 가서도 당당하게 박근혜 탄핵은 옳았다라고 하는 얘기까지 꺼낼 정도로 그런 면모를 보인 것이 결국은 이준석에 대한 어떤 새로운 변화의 움직임에 2030 세대들이 편승해 줬다.
예,
그리고 기득권 세력이 하는 40대, 50대, 60대도 거기에 동조를 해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분명히 사실 이제 무르익은 정치인이지 않습니까? 나이는 어리지만 20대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준석의 대표의 과거, 현재, 미래를 개인적으로 우리 김범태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조망하고 계신가?
저는 그 이준석 대표가 26살 때 박근혜 키즈로 등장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네. 왜 놀라셨어요?
명색이 하버드 대학을 나온 친구고, 물론 그 친구가 그 서울과학고를 나와서 카이스트를 갔어요.
네. 네.
카이스트를 그만두고 하버드 대학을 갔는데, 저기서 거기서 이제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고, 경제학하고 물론 뭐 복수 전공을 했습니다만은, 어떻든 이준석 대표가 자기 미래가 환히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돌아와서 어떤 국민에 대한 배려, 소외계층에 대한 배려를 하기 위한 운동을 했어요. 그것을 눈여겨봤던 박근혜 대표가 픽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적어도 그런 일련의 과정을 지켜보면 이 친구, 이준석 대표가 여전히 정치적 어떤 생각들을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죠.
과거에? 네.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의 부친이 유승민 전 바른정당이죠. 그 당 대표, 물론 뭐 지금 국민의힘 대선 주자의 한 사람으로 꼽히고 있죠.
네네네.
그분하고 친구란 말이죠. 그러면서
재미있는 관계네요.
유승민 전 대표의 인턴을 했어요. 거기 사무실에서.
누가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아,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정치의 현장에서 눈여겨봤던 겁니다.
아빠가 여기 이제 친구니까 들어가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죠. 그래서 적어도 앞으로 행보가 매우 중요해 보이지만 적어도 이준석 대표의 이런 일거수일투족이 굉장히 유의미한 것은 어제 송영길 대표가 적어도 청년이라고 하는 화두를 꺼내들었는데, 예, 21번이라고 하는 많은 숫자, 많게 청년을 얘기를 했습니다.
예, 위기의식에 좀 꺼내 들었어요.
대표 연설을 하면서.
예, 예, 예.
그것이 바로 어찌 보면, 뭐 적절한 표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이 위기의식을 가져올 수 있는, 예, 그래서 적어도 이제 이런 것들이 저는 이준석 대표의 개인뿐만 아니라 한국 정치 미래가 정상적으로 정말 바람직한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지금 상당히 위기, 예. 청년표 다 이탈인데요. 자, 그러면 방금 좋으신 말씀 해주셨는데요, 선배님께서. 자, 선배님이 생각하시는, 박사님이 생각하시는 한국 정치의 바람직한 방향은 어떤 것을 말씀하십니까? 이준석을 통해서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실질적으로 지금 이준석 신드롬, 이준석 현상에서 나타난 것은 지역색이 좀 엷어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한국 정치 고질병이죠.
예, 고질병이죠.
그리고 어떤 특정 계파에 의해서 그런 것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정치, 이런 것을 탈피해야 되지 않느냐.
네, 계파색이 무너지는. 예,
어찌 보면 이제 송영길 대표께서도 소위 문바로 칭되는 이런 특정 그 바들의 그 공격을 받을 것을 예상하고도 당당한 어떤 의사표현을 했단 말이죠.
예,
그런 것을 보면 이것이 적어도 지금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집권 여당에도 변화의 조짐으로 작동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것 자체가 한국 정치의 어떤 변화의 바람, 개혁의 바람. 그래서 한국 정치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검찰개혁을 얘기하고 법조개혁을 얘기하고 언론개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전반적인 방향으로 용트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언론개혁까지. 먼저 정치권의 이 바람이 급선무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시고요. 예, 오늘 말씀 혹시 부족한 점 있으십니까? 네, 말씀해 주시죠.
이준석 대표가 이제 당대표로 취임해서 눈을 사로잡고 있단 말이죠, 눈길을.
정치권 제1번 뉴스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전에 70년대 유진산 총재가 그 사회적 기술을 외쳤던 사람들에게 일갈했던 구상유치를 뛰어넘는 그런 정치적 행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려고 하면 지금 현재 드러난 외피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자기를 채워가는, 그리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모든 현상들에 있어서 역동성을 가질 수 있는 정치의 아젠다를 발굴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네. 네. 이준석 대표, 예, 야당 대표니까.
그렇죠. 단지 내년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한 이런 방편으로 자기가 쓰이는 도구로 활용된다라고 하면 그건 의미가 없다.
알겠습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신 말씀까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더 좋은 정책연구원의 김범태 박사였습니다. 예, 주신 말씀이 우리 이준석 현상에 대한 신드롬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또 알고 계시고 단지 마지막 말씀에서 당부 말씀까지 덕담을 하셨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또 뛰어넘어야 될 것은 단지 대선만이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 제1야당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신선한 변화와 역동적인 쇄신의 그 가치를 좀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국민의 마음이 시원해지겠다라고 하는 말씀까지 엔딩 멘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